롯데공인TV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경남 창녕군 부곡면 수다리에 위치한 주말농장 또는 전원주택 용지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면적은 283평입니다. 여기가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한 도로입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마늘밭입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현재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20%입니다. 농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에 천이 깔린 이곳은 마늘밭 쪽보다 높습니다. 마늘밭 쪽이 약간 낮습니다. 안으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935제곱미터 283평입니다. 남쪽 끝 지점에 여기 물웅덩이가 있습니다. 이 물로 농작물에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가뭄에 잘 해소할 수 있겠습니다. 북쪽에 농막이 있는 쪽에 전원주택을 한 동 짓고 나머지는 텃밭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부산에서 승용차로 1시간 거리에 위치한 이곳은 현재 지주분께서도 부산에 거주하시면서 주말 농장을 하고 계십니다. 앞에 화분같이 놓인 것은 블루베리도 심어 놓았습니다. 앞에 보이는 농막은 농기구 창고가 되겠습니다. 여기 그늘막도 설치되어 있고 평상도 있습니다. 잠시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방향도 남향이라서 일조권이 아주 좋습니다. 보시는 곳이 남쪽 방향입니다. 세컨하우스 겸 농막 한동 짓고 주말 농장 하실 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농막 안 모습입니다. 농기구 창고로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계가 분명하게 여기 울타리가 모두 쳐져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는 하우스 농사까지 하고 계십니다. 이 토지의 공시지가는 1제곱미터당 23,700원입니다. 삼랑진 IC에서 승용차로 약 27분 거리에 위치하고 앞에 보이는 서쪽 산을 넘으면 부곡 온천이 있습니다. 토지 모양도 이렇게 좋습니다. 오후 6시 남쪽에서 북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해가 질 무렵이죠. 산이 높지도 않고 산세가 아주 좋습니다. 민가도 없고 조용하고 공기 좋은 곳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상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경남 창녕군 부곡면 수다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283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로서 현재 밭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이 땅의 용도는 주말농장이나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이 땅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20%입니다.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삼랑진 IC에서 승용차로 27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교통 좋고 산세 좋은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1,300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경남 창녕군 부곡면 수다리에 위치한 주말농장 또는 전원주택 용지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